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한국유엔봉사단 허경영 수석부총재, 사이비 교주 허경영 제명 안 하나? 네, 김문수 언급했던 허경영, 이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허경영이 한국유엔봉사단의 수석부총재다 이렇게 해가지고 본인을 포장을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MBN에서도 이 보도를 한 바가 있어요. 그래서 이 MBN에서 한국유엔봉사단 뭐 10기 뭐 해가지고 2023년 3월 23일에 이 허경영이가 축사를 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경제사회 노동위원회 김문수 위원장이 기업과 근로자 우리는 어디로 갈 것인가, 이런 주제로 방송 강연을 했다. 이런 것을 보도를 한 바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허경영이가 한국유엔봉사단의 수석 부총재에 취임했다. 뭐 이런 기사를 내보낸 그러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허경영이가 한국유엔봉사단의 수석 부총재다 하면서 김건희 여사 꼭 초청하고 싶다. 무료 급식 봉사하는 허경영이가 김건희 여사를 초청하고 싶다. 이런 기사 내용에서도 보면은 한국유엔봉사단의 수석 부총재로 취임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2023년에도 이 허경영이는 사이비 교주였죠. 이 사이비 교주 허경영이. 이자가 이제 가면을 쓰고 사회활동을 하면서 마치 전 대통령 후보다 이렇게 떠들고 다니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자가 이렇게 이 김문수 위원장, 당시 위원장을 초청해서 사진을 찍어놓고는 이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또 홍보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네, 홍보를 하는 거죠. 여기 뭐 유엔 봉사단 해가지고 허경영이가 있고 여기 김문수 이런 사진, 이렇게 사진이 있어요. 그리고 김문수하고 이렇게 대등하게 이렇게 찍은 사진, 이 사진을 공개를 안 하고 요 사진을 공개하려고 하는 거예요. 요 사진. 그래서 자기에게 마치 머리를 숙인 것처럼. 그런데 이제 이 허경영 스태프들이 요 사진을 공개하니까 버럭 소리를 지릅니다. 그래서 내가 거기서 요렇게 자기에게 뭔가 고개를 숙이는 요 모습을 가지고 이제 뭔가 왜곡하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요. 네, 결국에는 이 허경영이가 한국유엔봉사단의 수석 부총재다 이렇게 떠들어대면서 이렇게 이제 유명인들과의 사진 이런 것들을 강조하면서 본인의 사이비 종교 행각을 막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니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반사회적인 사이비 종교들, 뭐 통일교만 해도 심지어는 트럼프를 강연에 초청하지 않습니까?
네, 트럼프를 강연에 초청해가지고 <coughs> 무려 뭐 엄청난 돈을 줬다라는 그 방송을 제가 했고요. 그걸 가지고 이용하는 거죠. 우리 이 종교가 세계적으로 엄청난 영향력이 있다, 뭐 이런 것들을 홍보하는데 이용해 먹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허경영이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전략을 쓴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한국유엔봉사단 <coughs> 여기에 수석 부총재다 이러면서 이런 김문수하고 찍은 사진 뭐 이런 것들을 홍보하면서 본인이 마치 대단한 인물인 것처럼 본인을 위장하는데 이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자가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천지 창조주다, 하나님이다, 거기에다 재림 예수다, 미륵부처다, 이렇게 떠들어대면서 많은 사람들을 가스라이팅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자가 계속 그동안 9번을 출마해서 9번 다 떨어져도 자기도 그 한 번 인터뷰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떨어질 걸 알면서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결국에는 홍보하는 거죠, 홍보. 네, 홍보해가지고 자기가 마치 대단한 뭐 대통령 후보까지 지낸 자인 것처럼 떠들어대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제 자기 종교 이 장사, 이 종교 사기꾼이죠, 이자가. 네, 종교 사기에 이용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한국유엔봉사단도 소식을 들었을 겁니다. 이 허경영이가 사이비 교주다. 그리고 아주 파렴치한 사이비 교주다. 그동안 내가 재림 예수다, 뭐 미륵불이다 이렇게 떠들어대는 그런 사이비 교주들도 있었지만 이자는 천지 창조를 했다. 자기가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기가 막힌 거죠. 기가 막힌 거. 그러면서 지금 각종 문제, 뭐 정치자금법, 뭐 횡령, 중강제추행, 또 불로유, 뭐 이런 의혹들이 지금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일 언론에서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 유엔 봉사단인 빨리 이 허경영을 제명해야 한다. 그리고 언론방송은 이 허경영이가 이 한국 유엔 봉사단에 어떻게 수석 부총재를 맡게 됐는가, 또 얼마를 이 허경영이가 기부했는가, 이런 부분들 조사해야 한다. 그래서 뭐 저한테는 많은 제보가 왔어요. 그런데 내가 이제 사실 확인을 하지 않으면 내가 이 내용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많은 기자들이 추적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우리 사회의 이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들, 뭐 신천지라든지 하나님교회, 그리고 뭐 이 통일교, 저 슈카이브, 김태강이, 뭐 이런 작자들이 보면은 자기들의 이 공인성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을 끌어들여 갖고 자기가 인정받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포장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 허경영에 대해서 이제는 강력한 심판의 시간에 와 있다. 그래서 한국 유엔 봉사단인 적극적으로 이 허경영을 빨리 제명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허경영은 우리 온 사회가 총동원돼 가지고 이번에 강력한 심판을 해야 돼요. 저 통일교도 마찬가지고 저 신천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이번에 윤석열, 김건희 이 권력하에서 왜 이렇게 사이비 종교가 판쳤는가, 이것도 전수조사를 해야 한다. 이 허경영이가 윤석열 찬양TV죠. 네, 선전TV인 이봉규TV에 나가서 계속 윤석열 선전하는데 역할을 했고, 그리고 이 명태균이가 윤석열 김건희하고 직접 통화하는 사이죠. 명태균이와 호영호재하고 지냈다. 그리고 500억 하늘궁을 허경영이가 명태균에게 물려주기로 했다. 뿐만 아니라 허경영 여론조사 조작을 해서 허경영을 TV토론에 나가게 해서 윤석열을 지원하고 이재명을 공격하려고 하는 그러한 계획을 세웠었다. 이런 보도 내용이 나옵니다. 이거 이번에 명태균 게이트 조사하면서 이 허경영 게이트까지 싹 다 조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 허경영이가 이제 기소가 되고 그러면서 모든 게 더 다 신랄하게 드러날 것이다. 이 검찰은 빨리 허경영이를 기소해야 한다. 그래서 재판 과정에서 이제 허경영의 각종 거짓과 악행이 더 크게 드러나겠죠. 그래서 허경영 유관 단체들은 허경영을 빨리 제명해야 한다. 특히 한국 유엔 봉사단은 허경영을 빨리 제명하고, 그리고 이 허경영과 손절을 해야 한다. 이 사이비 교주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이 허경영에 대해서 실체를 이제 알았다면 제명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